안녕하세요. 분식왕입니다. 자, 오늘은 요리의 기본인 야채 썰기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오늘 당근하고 대파를 할 건데, 자, 대파 먼저. 자, 대파 썰 때 요게 지금 두 단 정도 돼요. 아, 두 뿌리 정도. 대파 두 뿌리를 좀 토막을 쳐놨는데, 자, 대파를 씻어서 이렇게 잘라보면 파란 부분이 있고 하얀 부분이 있어요. 오늘 세 가지를 한번 썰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설렁탕집에 가서 뭐 순댓국밥집에 가면 이렇게 파를 얇게 송송송 썰어주잖아요. 그걸 탕파라고 그래요. 탕파는 이 하얀색으로 보통 썰어요. 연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뭐 제육볶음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파는 좀 길다랗게 썰죠. 그걸 단파 썰기라고 그래요. 그리고 뭐 찌개에 들어가는 경우는 뭐 탕파를 쓰기도 하지만 어슷하게 써는 경우도 있어요. 자, 세 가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먼저 이 하얀 부분은 어, 탕파를 썰 거예요. 탕파. 자, 우선 파란 부분은 빼놓고요. 어, 이걸 가지고 단파 썰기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세 개는 탕파를 할 거고요. 두 개는 단파 썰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탕파부터. 탕파는 어떻게 하느냐? 좀 파가 좀 두껍죠? 자, 두꺼울 때는 반을 갈릴 거예요. 요런 뿌리 같은 거는 좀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자, 반을 갈라요. 반을 갈라서, 자, 이렇게 갈르라는 거예요. 자, 갈르고 다 갈라주세요. 이건 뭐 한다고요? 탕파 썰기. 다음에 단파 썰기가 있고요. 어슷 썰기가 있어요. 자, 세 가지를 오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밑으로 가게끔 해야지 더 잘 편리하게 쓸 수가 있겠죠. 우리가 보통, 어, 가정에서 할 때나 뭐 매장에서 할 때나, 저희가 매장에서 할 때는요, 원래 정석은 이걸 칼질을 할 때 이 손등을 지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하거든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 한식 칼은요, 밀어 쓸어요. 밀어 쓸고요. 양식 칼 같은 경우는 조금 짧죠. 그거는 양식은 당겨 쓸어요. 당겨 쓸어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 쓸어요. 다음에 중국식 칼 같은 경우는 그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중식 칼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각칼은 이렇게 끊어요. 일자로 끊어서 끊어요. 자, 근데 오늘은 이제 한식 칼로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길다란 칼은 한식에서 쓰는 칼이에요. 이거는 밀어 쓴다. 얇게. 그러면 보세요. 얇게 나오죠. 자, 이거를 이제 저희가 매장에서 파를 보통 썰 때 이렇게 하지 않고요. 파 한 단, 한 단이 보통 열 개 정도, 열 뿌리 정도 돼요. 그거를 한꺼번에 썰어요. 한꺼번에 쓸 때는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이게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쓸게 돼요. 자, 매장에서 쓰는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얇게. 저는 이제 가정에서 이거를 지금 해 먹을 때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해놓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이게 상하거든요, 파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요즘 야채값도 비싼데 이거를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 뭐냐면 냉동하시면 돼요. 냉동. 냉동하시면 뭐 이렇게 식감에는 물론 이제 뭐 좀 약간 냉장보다는 냉동한 것이 덜 하겠지만 신선도만 따지자면요. 저는 야채를 이렇게 조금씩 소분을 해가지고 쓰실 거라면 냉동하는 걸 추천해요. 신선도 부분에서는 냉장이나, 어, 바로 쓸 게 아니고 조금씩 써서 할 거라면 냉동이 훨씬 더 신선도 면에서 좋아요. 자, 오늘 쓸 요리에만 제가 이렇게 조금 쓸 거고 나머지 다 얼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얇게 나오죠. 설렁탕이나 순댓국밥집 가면 이렇게 얇게 해서 넣어주잖아요. 이걸 탕파 썰기라고 그래요.
자, 요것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한번 칼등을 이렇게 손을 세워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걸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위험해요. 이러면은 손이 날아갈 수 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손을 세워서, 세워서 요 네 손, 다섯 손가락 가지고 이 팔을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서 세워주면서 밀어주면서, 자, 조금씩 옆으로 이동하는 거죠. 자, 이게 에프엠이에요. 근데 매장에서는 파단이 이렇게 넓을 때 파가 열 뿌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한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 못 잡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잡기도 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요. 이게 에프엠은 아니지만 매장에서는 그 손 보호를 위해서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스타일의 차이겠지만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저는 매장에서 이게 좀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어, 열 뿌리를 한 번에 잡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저는 이거를 냉동할 겁니다. 냉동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쓸 거예요. 자, 조금 끝에 남았죠? 끝에 남았을 때는 이렇게 세워서 손 안 다치게. 자, 이게 한식 칼이기 때문에 어떻게 쓴다? 밀어 쓴다. 중식 칼은 일자로 끊어서 쓴다. 양식 칼은 좀 짧죠? 당겨 쓴다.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짜투리. 자, 이렇게 탕파 같은 경우는 이제 설렁탕이나 순댓국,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거 집에서 쉽게 할 때, 그렇게 이제 위에 고명으로 끓일 때 같이 올려주면 파향이 우러나면서 국물 맛이 되게 진해지겠죠. 자, 이렇게 써는 것을 탕파 썰기라고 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탕파 썰기 하나.
자, 자, 두 번째는 뭘 할 거, 이, 이, 요게 탕파 썰기예요. 자, 두 번째는 단파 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탕파 썰었어요. 탕파를 썰었고, 자, 이번에는 요 하얀 부분 두 개, 파란 부분 하나를 가지고요. 단파 썰기를 한번 해볼게요. 단파 썰기는 어떤 개념이냐면, 단, 손마디 단자, 손마디만하게 자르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자, 단파는 자, 이렇게 반을 똑같이 우리 아까 탕파 할 때도 반을 갈랐죠. 자, 반을 갈라주세요. 자, 다 갈라주세요. 자, 단파는 손마디만하게 자르는 거니까 어디에 들어갈까요? 어, 좀 이렇게 야채를 볶거나 이렇게 조리, 뭐 조림을 할 때 파가 좀 장시간 동안 익었을 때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의 요리들. 뭐 저런 뭐 있겠죠. 뭐랄까요. 뭐 생선 조림, 다음에 뭐 제육볶음, 뭐 닭갈비, 닭갈비 같은 거 할 때 파를 오래 두고 같이 이렇게 하면 탕파를 넣어버리면 파가 다 녹아버리잖아요. 다 흔적이 없어진단 말이야. 근데 모양 좀 살게 하면서 좀 이렇게 조림이나 볶음이나 할 때 좀 파의 모양이 살아있게 하고 싶어. 그럴 때 써는 것을 단파 썰기라고 해요. 자, 이렇게 반을 다 갈라준 다음에 손 마디만하게 자른다고 했죠? 이렇게 놓고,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이렇게 손 마디만하게 자르는 것을 단파 썰기라고 돼요. 자, 제육볶음이나 오징어 볶음 같은 거 할 때, 그렇죠? 볶음이나 뭐 저기 찜 같은 거 할 때, 뭐 갈비찜 이런 거 할 때 파의 모양이 좀 살아있게 하고 싶다 할 때 요렇게 써는 거를 단파 썰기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담아줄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쓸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어떻게 하라고요? 냉동해라. 그러면 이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식감은 물론 좀 떨어질 거예요. 하지만 신선도 부분을 생각하고 한다면 이렇게 얼리기를 추천합니다. 탕파 썰기, 단파 썰기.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어슷 썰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가 파 두 뿌리거든요. 파 두 뿌리 가지고 해도요, 이렇게 충분한 양이 나와요.
자, 요 짜투리 가지고 어슷썰기를 할 겁니다. 어슷썰기는 뭐예요? 말 그대로 하는 거예요. 어슷하게 써는 거예요. 사십오 도로 잡고요. 이 어슷썰기 할 때는 반을 갈르지 않아도 돼, 안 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길게 어슷하게 한번 썰어 볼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썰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게 어슷썰기. 자, 요것도 이제 뭐 각도에 따라서 조금 더 짧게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썹니다. 어슷썰기. 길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고등어 조림 같은 거 할 때 위에다가 좀 살짝 얹고 싶다. 그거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줘도 이쁘겠죠. 그래서 길게 사십오 도 각도로 어슷하게 썰어준다 해서 어슷썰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릴 거예요. 자, 이렇게 써는 것을 어슷썰기라고 합니다. 자, 접시에 담고요. 파 두 뿌리 가지고 이렇게 되게 다양한 썰기가 가능하죠. 이 칼질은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많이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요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이게 뭐라고요? 탕파 썰기. 요게 손마디처럼 단파 썰기. 자, 요게 어슷 썰기. 자, 이해되셨죠? 자, 요렇게 한번 집에서 썰어서 한번 냉동고에 얼려서 신선도를 한번 따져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분식왕이었습니다.